우! 달려 달려! 숲속을 나는 날다람쥐 하니!
물 맑고 공기 좋은 진주표 단감, 실하고 탐스럽게도 열렸습니다.
와! 아.
진주비빔밥 대령이요! 특별한 맛까지 가득한 진주로 지금 떠나보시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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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안녕하세요. 지치지 않고 경남의 곳곳을 달리는 달려라 하니 이하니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이 특별한 경치와 역사가 있는 진주에 왔는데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특별한 진주 여행 함께 해보실까요? 자, 오늘의 미션! 짜자잔! 어? 숲속을 날자? 아니, 보통 이 숲속은 걷는 거 아니에요? 자, 일단 미션이 날자니까요. 하늘을 한번 잘 보면서 가볼게요. 달려라 하니, 아, 출발!
진주 월아산으로 달려갔는데요. 그런데 눈앞에서 요런 게 날아다니는 거 있죠?
헉, 여긴가? 안녕하세요. 아니요, 제가 지금요 이 숲속을 날아보자라는 미션을 받고 찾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야, 근데 장비들을 보아하니 여기 맞죠?
맞습니다. 여기가.
어.
여기가 곡선형 지와입니다. 트랙라인 중간중간 회전 구간에 있어 체험자의 몸이 위아래 좌우 회전을 하면서 나무에 부딪힐 듯 말 듯 하는 아찔함을 느낄 수 있는 시설입니다.
네, 꼼꼼하게 해주세요. 짜릿한 체험에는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하죠.
또 헬멧까지 준비 완료!
장비 튼튼하게 갖추고 그대로 몸을 맡겨봤는데요.
와! 우와! 와, 생각보다 좋아요. 편해요. 네. 야, 여기 또 곡선형이라고 하니까요. 어떤 느낌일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자, 오늘 왔으니까 날다람쥐가 되어서 한번 날아볼게요. 출발! 예, 출발! 어머나! 아니, 나무에 부딪힐 것 같아! 와! 와! <laughs> 야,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 나무 사이로 그냥 빛이 쫙 들어오는데, 우와! 야, 엄청 흔들거려요! 우! 달려, 달려! 숲속을 나는 날다람쥐 하니! 와!
야! 와, 아니요. 이렇게 곡선형으로 내려오니까요, 그냥 이 월아산 숲 곳곳을 그냥 다 탐험하고 내려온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너무 아쉽다. 너무 짧아요. 아, 아쉬워요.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둘, 셋!
네!
하강!
하가! 우! 출발! 우와, 빠르다! 우! 야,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아니, 이 월아산 아래에 지금 노랗게 빨갛게 물든 단풍 위로 그냥 레드카펫 마냥 쫙 제가 달리고 있어요. 우와, 안녕! 어머, 아이들 여기서 놀고 있어. 안녕, 얘들아! 우후! 일 번 똑순이 도착! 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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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 꽃밥아, 넌 정체가 뭐니? 야, 장독 많다. 아니, 이 정도면 꽃밥 왠지 이 집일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요, 지금요, 이 꽃밥을 찾으라는 미션을 받고 찾고 있는데요. 왠지 이 집인 것 같아요.
아, 네, 잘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어, 꽃밥은 진주비빔밥 칠보하방이라고도 하는데요. 등황색의 예쁜 놋그릇에 하얀 쌀밥이 올라가고 나물들이 갖가지 아름답게 올라가서 꽃핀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꽃밥, 진주 비빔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와, 재료가 진짜 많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주변의 각 지역에서부터 산의 진미가 올라오는 중앙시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시장도 발달되어 있어서 소 재료도 있고요. 그리고 남해 바다가 가까워서 해산물 재료도 쓰고, 그리고 지리산이나 덕유산 자락에서 나는 어, 야채라든지 혹은 산나물, 약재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에서 오는 많은 재료들을 이용해서 이런 음식이 고급 문화가 발달됐던 것 같습니다.
산의 진미의 집결지, 진주의 대표 음식이 바로 진주 비빔밥이라는데요. 다른 어느 지역보다 풍성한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맛과 모양이 더 특별하답니다.
아니, 선생님, 원래 이 비빔밥 하면요, 이 고사리랑 콩나물이랑 길어가지고 막 비벼 먹는 맛이 있는데 잘게 이렇게 다지시네요.
네, 진주 비빔밥의 특징이 옛날에 이제 효채밥이라고도 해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잘게 잘라가지고 숟가락으로 잘 비빌 수 있도록, 그래서 비벼서 먹었을 때 이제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잘게 자릅니다.
재료 손질부터 배려의 의미를 품고 있었네요. 아니 근데 이 바지락은 다져도 너무 다지는 거 아닌가요?
야, 이 바지락의 형태가 사라질 정도로 너무 곱게 잘 다지시네요.
아, 네. 바지락을 잘 다져가지고 참기름에 볶아서 어, 고추장 대신에 양념장으로 쓸 겁니다.
네. 아, 이게 양념장이에요?
네.
어, 진짜 신기하다.
진주 비빔밥의 또 다른 특징 하나, 바로 요 나물 볶는 방법인데요. 각각의 채소를 볶을 때 기름을 살짝만 둘러주고 채소 본연의 식감을 살려주는 겁니다. 이제 시금치까지 조물조물 무치면 밑재료 완성!
와, 드디어 이 비빔밥에 들어가는 이 재료들이 완성이 됐는데요. 아니, 도대체 이게 방송에 몇 초로 나갈지 모르지만요. 이거 만드는데 두 시간은 걸렸거든요. 하나하나 정성이 엄청 들어가요.
네, 각각의 재료의 특성마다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을 하는데요. 재료 방, 하는 방법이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그만큼 더 맛있을 거예요. 특히 진주 비빔밥은 마늘을 쓰지 않아서 그 나물 자체의 본연의 맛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럼 이제 꽃밥을 만들어 봐야겠죠? 정성껏 만든 재료를 올려주면요.
어머나, 아니 여러분 진짜요. 꽃밥 맞아요. 야, 요거는요 장미 같고요. 노란 건 데이지 같고요. 야, 요건 또 백합 같아요. 야, 요거 그냥 모아놓으니까요 꽃 다발인데요? 야, 근데요 언제부터 이렇게 진주 비빔밥을 먹게 된 거예요?
어, 여러 유래가 있는데요.
네.
원래 진주에는 개천예술제라고 제를 지냈었거든요. 그때 여러 가지 나무를 이용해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나서 또한 이제 진주에 소가 되게 많이 키웠었거든요. 그래서 소를 이용한 육회라든지 혹은 선지를 끓여서 같이 먹기도 하고요. 진주성 싸움에서 국민들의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소를 잡아가지고 나눠 먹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야, 진짜 특이해요. 저는 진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네.
자, 요거 그럼 넣어서 비벼요?
네. 네, 넣어서 숟가락으로 으깨가면서 팍팍 비벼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팍팍. 야, 원래 평소에는 제가 비빔밥을 젓가락으로 많이 했거든요.
네.
한 숟가락 크게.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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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추장이 안 들어가는 게 좀 낯설 뻔했는데, 야, 아니에요. 고추장이 안 들어가니까 확실히 갖가지 재료의 맛이 확 살아나서, 야, 진짜 이게 하나하나 다 느껴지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요, 이게 보탕이 해산물 맛이 그 바다 향이 진짜 깊게 나가지고 이 바다 향도 나면서 또 육회 그 육향까지 나니까요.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산의 진미가 제 그 입 안에서 온몸으로 다 느껴져요.
비빔밥은 서로 다른 재료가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데요. 비빔밥처럼 서로 조화롭게 어울려 살자는 선조들의 지혜로운 정신이 깃든 한 그릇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도요, 이름만큼이나 아름다운 진주로 놀러오세요.
특별함이 가득했던 진주 여행, 늦가을 색다른 여행을 원하신다고요? 그렇다면 깊은 전통의 맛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진주로 떠나보시기 바랍니다.